어느 날 회사 메일 한 통이 그의 마음에 돌을 던졌습니다. 고요한 오후 대기업 영업본부장 박상진 씨, 54살의 그는 7월 급여 변동 안내라는 제목의 단체 메일을 무심코 열어봅니다. 내용은 간단했습니다. 국민연금 기준소득월액 상한액 조정으로 인한 월 보험료 9,000원 추가 공제. 처음엔 고작 9,000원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문득 날카로운 의문 하나가 그의 머릿속을 파고들었습니다. 내 월급이 얼만데 왜 나라에서 내 연금의 한도를 정하고 또 마음대로 돈을 더 떼어가는 거지? 그 9,000원은 단순한 돈의 액수가 아니었습니다. 평생을 바쳐 쌓아 올린 자신의 능력과 소득에 대한 국가의 일방적인 처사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의 자존심과 통제력을 건드린 하나의 상징이었습니다. 매달 그의 월급 통장에는 세전 1,200만 원이 찍힙니다. 하지만 국민연금 세상에서는 그는 월 617만 원, 곧 637만 원을 버는 사람으로만 취급됩니다. 그의 소득 거의 절반이 노후를 계산하는 공식에서는 없는 돈이 되어버리는 현실. 이 불합리함에 대한 의문은 이내 분노로 타올랐습니다. 이건 단순한 손해가 아니다. 내가 평생 이룬 소득과 능력을 국가가 제대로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모욕감이다. 내 노후를 내 뜻대로 준비할 소중한 권리를 박탈당하는 기분이다. 이끌어오르는 분노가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주말, 박 본부장은 오랜 친구들과의 동창 모임에 나갔습니다. 마침 맞은편에 앉은 친구는 고위 공무원으로 재직 중이었습니다. 친구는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나는 월급 800이 훌쩍 넘는데 그 소득 전액을 기준으로 공무원 연금을 꽉 채워 넣고 있어. 덕분에 노후 걱정은 한시름 낫지. 그 말을 듣는 순간 박 본부장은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몇 해 전 공무원 연금의 소득 상한선은 이미 850만 원을 훌쩍 넘었습니다. 그런데 왜 나는 안 되는 걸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국가연금에 더 기여해서 내 노후를 더 튼튼하게 만들고 싶은데 왜 내 앞에는 여기까지라는 팻말이 세워져 있는 걸까? 그는 안정적인 노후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 앞에서 문전박대를 당하는 듯한 깊은 좌절감에 휩싸였습니다. 집에 돌아온 박 본부장은 밤늦도록 잠 못 이루고 인터넷을 검색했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합니다. 국민연금 소득 상한액이 과거 1995년부터 2010년까지 무려 15년 동안 월 360만 원에 묶여 있었다는 기사였습니다. 그 사이 월급과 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는데도 말입니다.
그의 분노는 거대한 벽 앞에서 무력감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이건 내 개인의 문제가 아니었구나. 수십 년간 방치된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구조적인 문제였구나. 그는 마치 보이지 않는 족쇄에 발이 묶인 채 원금 손실의 위험이 도사리는 거친 민간 금융시장으로 억지로 등 떠밀리는 자신의 처지를 실감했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국민연금공단 사이트에서 예상 연금액 조회를 해보았습니다. 분명 적지 않은 금액이었지만 마음 한편이 개운치 않았습니다. 내가 낸 돈에 비하면 효율이 너무 낮은 것 아닌가? 그의 의문은 곧 해답을 찾았습니다. 국민연금의 소득재 분배 기능, 즉 고소득자가 낸 보험료의 일부가 저소득층의 연금 수익비를 높여주는 데 쓰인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머리로는 사회적 연대의 필요성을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가슴으로는 서운함과 배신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내 노후도 이렇게 불안한데 왜 내 돈이 온전히 내 연금이 아닌 다른 곳으로 흘러가야 하는가? 답답한 마음에 그는 몇 해 전 명예롭게 은퇴한 평소 존경하던 선배를 찾아갔습니다. 박 본부장의 하소연을 묵묵히 듣고 있던 선배가 찻잔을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자네 심정 나도 겪어봐서 잘 알아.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지. 근데 말이야, 거기서 화만 내고 있으면 진짜 손해만 보고 끝나는 거야. 생각을 바꿔야 해. 국민연금은 저축이 아니라 보험이야. 내 노후의 최저 보장선을 깔아주는 고마운 바닥이라고 생각해야 해. 그걸 인정하는 순간 우리가 진짜 집중해야 할 게 보이기 시작해. 선배의 조언은 박 본부장의 뜨거운 머리를 식혀주었습니다. 그는 분노의 대상을 불합리한 제도에서 준비하지 않은 나 자신으로 옮겨오기 시작했습니다. 감정적인 대응이 아닌 전략적인 대응의 필요성을 비로소 깨달은 것입니다. 그 주 주말 아침 박 본부장은 컴퓨터 앞에 앉아 엑셀 시트를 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월 소득 1,200만 원에서 곧 적용될 국민연금 상한액 637만 원을 뺐습니다. 화면에 선명하게 찍힌 숫자. 월 563만 원. 이것이 바로 국가가 책임져 주지 않는 오롯이 자신이 책임져야 할 연금 공백 구간이었습니다. 막연했던 불안감이 월 563만 원에 대한 노후소득 창출 이라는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니었습니다. 반드시 풀어야 할 숙제를 받은 자신의 노후를 책임질 해결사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가장 먼저 은행의 자산관리 전문가와 상담하며 IRP, 즉 개인형 퇴직연금과 연금저축에 대해 파고들었습니다. 국민연금에서 막힌 길을 국가가 세금 혜택이라는 당근을 주며 이쪽으로 가라고 친절하게 안내하고 있었던 겁니다.
국가가 열어준 다른 문이 있었구나. 그는 매년 수백만 원의 세금을 돌려받으면서 추가 연금을 쌓을 수 있다는 사실에 빼앗겼던 노후 준비의 주도권을 되찾아오는 듯한 희열을 느꼈습니다. 그는 당장 올해부터 납입 한도를 꽉 채워 넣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것이 그의 노후의 집을 짓는 첫 번째 단단한 기둥이었습니다. 다음으로 그는 자신의 주식 포트폴리오를 다시 살폈습니다. 과거에는 단기간에 큰 수익을 노리는 고위험 기술주에 집중했다면 이제는 전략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꾸준히 현금이 들어오는 안정적인 배당주, 매달 월세처럼 수익이 나오는 리츠 상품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재편했습니다. 투자의 목표가 대박이 아니라 국민연금의 부족분을 메워줄 안정적인 현금 흐름 창출로 바뀐 것입니다. 더 이상 시장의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국민연금이라는 튼튼한 1층 위에 IRP와 연금저축이라는 2층을 올리고 안정적인 투자라는 지붕을 얹고 있다는 생각에 그의 마음에는 평화와 자신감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박상진 본부장님의 그 서운함과 박탈감, 아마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하셨을 겁니다. 그 감정은 결코 속이 좁거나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삶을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이라면 누구나 느낄 수 있는 지극히 당연한 감정입니다. 하지만 진짜 손해는 제도를 탓하고 불평만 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박 본부장님처럼 감정을 넘어 전략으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국민연금은 수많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우리 노후의 바닥을 지켜주는 가장 고마운 주춧돌입니다. 우리는 그 단단한 주춧돌 위에 IRP와 연금저축이라는 튼튼한 기둥을 세우고 현명한 투자라는 지붕을 얹어 나만의 노후의 집을 완성해야 합니다. 국가가 정해놓은 판을 정확하게 읽고 그 안에서 나에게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하는 스마트한 플레이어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진정으로 내 노후를 지키는 현명한 전략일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작은 영감이라도 드렸다면 좋겠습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자신만의 지혜로운 방법을 찾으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나눠주세요. 서로의 경험이 모여 더 나은 길을 찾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깊이 있고 유익한 콘텐츠를 만드는 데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지혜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